피부가 점점 딱딱해진다면 전신에 퍼질 수도 있는 병입니다. 요즘 이상하게 피부가 딱딱해지고 세수할 때 당기는 느낌이 더 심해요. 이런 말 주변에서 들어보신 적 있나요? 건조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치기 쉽지만 이 증상, 경피증이라는 자가면역 질환의 초기일 수 있습니다. 경피증은 단순한 피부병이 아닙니다. 피부가 두꺼워지고 딱딱해지는 걸 넘어서 폐, 신장, 심장 같은 장기까지 침범하는 전신 질환일 수 있습니다. 제가 대학병원에서 학생 실습을 돌 때 봤던 40대 여성 환자도 처음엔 피부가 좀 땡기고 손가락 끝이 하얘지는 증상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몇 달 만에 숨이 차고 손가락 끝이 괴사하기 시작했죠. 그땐 이미 전신 경피증으로 폐와 심장까지 침범한 상태였습니다. 초기에는 레이노 현상처럼 손끝 색이 하얘졌다가 파래지는 증상부터 나타납니다. 그리고 점점 소화불량, 숨참, 피로감, 혈압 이상처럼 전신적인 문제로 번져나갈 수 있습니다. 이 병은 특히 30에서 50대 여성에게 잘 생기고 초기 증상이 너무 애매해서 피부 트러블이나 단순 수족냉증으로 오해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진행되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무서운 병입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피부가 보내는 신호는 몸속 이상을 알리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혹시 요즘 피부가 예전보다 딱딱해지고 손가락이 휘거나 굽는 느낌이 들고 춥지도 않은데 손끝이 하얘졌다가 보라색으로 변하고 피부 아래에 혹처럼 단단한 게 만져진다면 꼭 병원에 가서 자가 면역질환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경피증은 완치가 어렵지만 초기에 발견해서 맞춤 치료를 시작하면 장기 손상을 막고 삶의 질을 지킬 수 있습니다. 피부는 단지 겉모습이 아니라 몸속 상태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그 거울이 보내는 신호 놓치지 마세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프로필에 있는 링크를 통해 제 블로그로 들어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용하셨고 앞으로도 유용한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